정시의 최고봉이 서울대 의대라면 인문논술의 최고봉은 단연 연세대 경영일 겁니다. 저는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그리고 올해도 여지없이 매년 연세대 경영 인문논술 최초합 합격생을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최강논술 임호일 프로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학생, 학부모님들은 지금쯤 논술을 공부해야겠구나라는 것까지는 결심을 했을 거예요. 근데 세상에 강의도 강사도 너무나 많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 2024학년도 시간표뿐만 아니라 제가 왜 이름을 최강논술이라고 지었는지, 얼핏 듣기에 다소 뻔뻔스럽고 민망해 보이는 이름이기도 한데 이거를 제가 지어야만 했던 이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강의입니다. 저는 실전 쓰기 중심의 고효율 강의를 지향합니다. 저는 강대에서 매년 개강일에 아이들이 작년에 들었던 논술 수업의 장단점을 조사하는 설문을 실시합니다. 근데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강의가 뭔지 아시나요? 논술 수업을 들으러 왔는데 국어 강의하는 거 가장 싫어합니다. 글쓰기를 배우러 왔는데 계속 독해만 하고 있는 거죠. 아이들은 글을 어떻게 쓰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논술의 술은 글을 쓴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기본적인 독해를 제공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이를 기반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글을 써나갈지에 대해서 시각적인 비전을 보여주는데 상당한 노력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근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개요입니다. 머릿속에 독해는 하더라도 개요가 선명하게 잡히지 않으면 아이디어들이 둥둥 떠다니는 거죠. 되게 모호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글쓰기 되게 힘들어지는 겁니다. 제시문의 내용을 간결하게 시각적으로 개요로 구성한 다음에 이를 답안으로 구현해냈을 때 읽는 사람도 가장 깔끔한 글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강의할 때도 단순 독해 수준을 넘어서 구체적으로 그 다음 단계에서 어떻게 쓸까에 꽤 집중하기 때문에 강대 아이들이 저에게 강의 평가에서 최고의 평가를 주는 결과가 나왔던 거였습니다. 둘째 이유는 바로 첨삭입니다. 저는 매주 제 수강생 전원의 2차 첨삭을 제가 직접 대면 첨삭으로 봐주고 있습니다. 물론 글이라는 게 객관적으로 점수로 환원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게 어려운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죠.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글에 구체적이고 섬세한 결들이 있어요. 이런 차이를 인지하는 거는 바로 제가 개별적으로 붙어서 글을 봐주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매주 아이들 직접 보긴 하지만 첨삭은 사실 글만 보는 건 아니에요. 글을 보기도 하지만 나머지 절반은 아이들이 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아이들이 본다기보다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죠. 애들 되게 외롭고 할 말도 많죠. 그 얘기를 제가 뭐 특별히 뭔가 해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야기 들어주고 조금씩 같이 고민해주는 거, 이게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주 아이들과 항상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는 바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객관적인 평가 시스템입니다. 물론 평가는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뭐 점수 매기고 ABC 등급 매기고 잘했다 못했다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이 얼마나 전문적인가는 분명히 다를 겁니다. 우리나라에 객관적인 논술 평가 시스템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어플 만드는 회사에 연락을 해서 정확한 메뉴를 구성하면서 이 어플을 만들어냈던 겁니다. 어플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내 점수뿐만 아니고 우리 반 평균, 전체 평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체 백분위 뿐만 아니라 서술형 커멘트까지 제공합니다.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어머님들께서 매주 우리 아이의 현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고, 무엇보다 이를 기반으로 합리적인 원서 상담이 가능해집니다. 논술 강사의 강의는 강의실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아이들의 수시 원서 결정할 때 어떤 대학, 어떤 학과가 좋은지에 대해서 객관적인 데이터에 기반해서 상담을 해야 되는 건데, 이게 가능하려면은 논술 전용 어플이 필수적이거든요. 이를 기반으로 제가 강의하고 평가하고 상담했기 때문에 이만큼 좋은 성과가 나왔던 겁니다. 이렇게 감히 최강논술이라고 이름 붙일 만한 최고 수준의 강의, 첨삭, 평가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매년 성과도 기록을 갱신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매년 뭐 성과를 공개하고 있는데 작년에도 저는 아이들 원하는 만큼 거의 다 보내봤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지금 현재 나온 게 연대만 합격자 발표가 나 있는데 아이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연대 경영 올해도 합격생이 나왔죠. 이 친구 저랑 올해 2월 22일 날 만났어요. 만나서 매주 화요일 단 한 주도 빠짐없이 저랑 매주 공부를 했고 수능 끝난 다음까지도 함께 공부하다가 합격한 사실을 알게 된 거죠. 흥미로운 건 이 친구가 본인이 합격한지 몰랐던 거였어요. 그래서 결과도 확인 안 해보고 있다가 그냥 성대 수업 듣고 경희대 수업 듣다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는 정말 연대 경영에 초취업한 거죠. 가족끼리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자, 이 친구뿐만 아니고 연대 경제, 연대 행정 등 저와 오랫동안 준비해온 친구들이 계속 합격 소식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최종 데이터는 결과가 다 종합되는 이후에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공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제 강의의 장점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지만 사실 제 강의의 차별점은 바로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제 강의는 수강료를 받고 제한 시간 내에 정보를 전달하는 이런 교환 과정에서 끝나진 않습니다. 당연히 강의도 열심히 하는 거고 상담도 최선을 다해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저는 매년 아이들이 시험 보는 현장까지 찾아가서 진심 어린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5년간, 올해까지 16년이거든요. 이제 이동안 강의를 진행하면서 매년 시험장에 시험 보러 가는 아이들을 따라가서 함께 현장에서 호흡하고 격려하고 이런 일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10월 1일이었죠. 연대 시험 보는 날. 이렇게 저는 시험 보기 3시간 반 전에 시험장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오는 순서대로 이야기하고 격려해주고 질문 받고, 사실 질문 자체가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많은 그런 상황에서 그래도 낯선 공간에 갔을 때 1년 동안 함께 공부해온 선생님과 만난다는 건 아이들에게 꽤나 안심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꽤 의존하고 또 큰 힘을 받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객관적인 면으로 본다면 강의 자체가 탁월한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제가 아이들 항상 진심으로 대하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것과 같이 최고의 성과가 매년 나오고 또 이런 성과들도 매년 갱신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마 지금쯤 우리 아이가 어디로 가야 될지 혹은 내가 올해 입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논술을 준비해야겠다는 기본적인 틀은 잡혔을 거예요. 그러면 이 영상 확인해 보시고 제 시간표는 제가 이 동영상 아래 더보기에 텍스트로도 올려놨고요. 그 다음 영상 바로 뒤에 이미지로도 올려드릴 텐데 이거 참고하셔서 가장 한 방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올해 2023년도가 되겠죠. 2023년도는 아이와 저와 그리고 어머님들께 최고의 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멋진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강논술의 임호일프로였습니다.